예, 저희는 그 새정치민주연합 의료영리 저지와 의료영리와 저지 특별위원회 소속 의원들입니다. 예, 오늘은 저희가 의료영리화 저지를 위한 의료법 개정안 기자회견을 하는 자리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얼마 전에 복지부가 시행규칙과 고시를 개정함으로써 기존 의료법인의 새로운 부대사업을 추가하고 그 부대사업을 수행할 수 있는 영리자법인을 허용하는 규칙을 발표했습니다. 저희 새정치연합과 노동시민단체는 이거는 국회의 입법권에 대한 침해이자 대단히 중대한 의료의 공공성을 해치고 국민들의 건강권을 위협하는 아주 잘못된 정부의 일방통행이라고 규정하고 이를 저지하기 위해서 의료법 개정안을 긴급하게 발의했습니다. 이 의료법 개정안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는 우리 특위위원장을 맡으시는 우리 김용익 위원님께서 직접 대표 발의하셨고 그에 대한 설명을 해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현재 이 의료영리화 저지를 위해서 청와대 앞에서 7일째 단신 농성하고 있는 우리 보건의료산업노동조합의 유재영 위원장께서 간단한 코멘트와 함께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먼저 김용익 의원님부터, 그 전에 참석하신 분들 소개는 좀 해야 될 거예요. 예. 제 맨 왼쪽에 계신 분은 현재 정무이죠. 우리 김기식 의원님이십니다. 예. 김용익 의원님은 제가 소개해드렸고요. 오른쪽에는 저희 복지위원회의 남윤인순 의원님이시고요. 그 옆에는 도우미로 오셨다고 얘기한 환노위의 은수미 의원님, 아까 유재현 소개해드렸고, 그 다음에 맹활약하신 우리 진선미 의원님, 마지막에는 보건의료 부위원장님이신 성함이 한미정 보건산업의료노동조합 부위원장님이십니다. 예, 그럼 우리 김용익 의원님께서 내용을
네, 의료영리화 저지 특별위원장 김용익입니다. 이 정부가 지금 하는 일에는 두 가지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우선 첫째로 의료법인 밑에 회사법인을 둔다 라고 하는 그 변화가 의료법 개정을 필요로 하지 않을 만큼 사소한 변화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의료법은 의료가 비영리의 행위여야 한다. 그리고 의료는 국민들의 건강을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법의 일관된 취지입니다. 그런데 그런 의료법인에 회사를 차릴 수 있다라고 하는 변화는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중대 변화에 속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당연히 상식을 가진 사람이라면 법 개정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정부는 이것을 무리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야당이 반대하니까 못할 것 같으니까 여러 가지 되지 않을 근거를 대가면서 정부 입법으로 정부 내의 시행령, 시행규칙 개정으로 가능하다, 이렇게 억지 논리를 지금 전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번 의료법 개정안은 쐐기를 박는 것입니다. 아주 간단하지요. 이것은 부대사업 부분을 다음과 같은 이러이러한 것 외에는 부대사업을 할 수 없다라고 못을 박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나 그 내용은 현재 의료법 시행령 시행규칙에 있는 그런 내용을 모두 인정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자료의 마지막 장에 이 개정안을 보면 음식 휴게점 등등부터 서점까지 이 부분은 현행 의료법 시행규칙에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거는 다 인정을 해주겠다. 그러나 의료법 개정 없이 더 이상의 부대사업은 추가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명확히 법으로 정하는 것입니다. 법으로 해둘 것은 법으로 해야 됩니다. 그 정부가 지금 이런 중요한 변화를 법 개정도 없이 하려고 하는 것, 이것은 대통령이 하려고 하는 것이니까 어떻게든지 복지부가 조금이라도 해야지 된다는 그런 추궁의 억지로 끌려서 하는 것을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이런 부당한 시도는 당연히 중지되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
이어서 우리 유재현 위원장님께서.
예, 보건의료노조 위원장 유재현입니다. 작년 12월 13일 제4차 투자활성화 대책 발표 이후에 우리 국민들이 의료 영리화 정책은 안 된다, 의료 민영화 정책은 안 된다 하면서 많은 분들이 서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미 100만 서명운동을 시작한 지 4개월 만에 50만 명 서명이 넘어서면서 영리병원은 안 된다는 걸 넘어서서 영리화 정책에 대한 반대 여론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세월호 참사나 장성 요양병원 화재 사건으로 인해서 규제 완화 정책이나 그리고 또 돈보다 생명을 우선시해야 된다라는 우리 국민들의 여론이 형성되어 있는 마당에 지방선거가 끝나고 바로 지난주 6월 11일 날 이런 국회 입법권과 의료법을 무시하고 영리자법인 가이드라인과 그리고 부대사업 시행규칙 개정안 입법 예고했습니다. 이에 항의하면서 저는 지금 청와대 앞에서 단식농성을 진행하면서 오늘 7일째를 맞았는데요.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분명히 의료법에는 영리행위를 추구할 수 없다라고 명시되어 있으므로 이것은 분명히 보건복지부 장관 의료법 위반입니다. 그리고 환자 편의 증진에 대해서만 부대사업을 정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대사업에 대한 시행규칙 개정안은 건물 임대업, 쇼핑몰, 호텔업까지 확대하는 것 또한 위법입니다. 여기서 강력히 항의하면서 이거를 근본적으로 막고자 하는 오늘 의료민영화 방지 법안이라고 하는 의료법 개정안에 대해서 적극 지지하면서 국회 원내에서 이것이 조속히 통과되면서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는 소중한 법안이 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양혜승 의원님.
박근혜 정부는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뒷전으로 하는 돈벌이에만 치중하는 의료법인의 부대사업 목적 자법인 설립 및 부대사업 확대를 위한 의료법 시행규칙 개정을 추진하고 있고 현재 입법 예고 중에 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의료영리화저지특별위원회는 국민의 건강권을 침해하고 의료의 본질을 해칠 수도 있는 중대한 사항을 의료법 개정이 아닌 의료법 시행규칙과 부대사업 목적 자법인 설립 운영에 관한 가이드라인으로 추진하는 것은 국회 입법권을 심각하게 훼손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미 국회 입법조사처뿐만 아니라 보건복지부가 외부 전문가를 통해 자문받은 결과를 보더라도 영리 자법인을 통한 확대된 부대사업을 수행하려면 의료법을 개정해야 한다는 의견이 다수입니다. 현행 의료법은 부대사업의 범위를 구체적으로 열거하여 엄격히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의료법인이 설립 취지를 벗어난 부대사업을 마음대로 하지 못하도록 명확히 법률로 제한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부대사업을 확대하려면 당연히 의료법을 개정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정부는 하위법령을 개정하여 모법 규정을 훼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새정치민주연합 의료영리화저지특별위원회는 의료영리화 저지를 위한 의료법 개정안을 발의하고자 합니다. 개정안을 말씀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의료법인이 의료업을 할 때 공중위생에 이바지하여야 하며 영리를 추구할 수 없도록 하였고, 상법상 회사를 출자하거나 지분을 소유할 수 없도록 의료법인의 책무를 명시하였습니다.
둘째, 부대사업의 범위를 제한적으로 열거하여 법률에 명시하고 열거된 부대사업 외에는 할 수 없도록 하였으며 법률상 위임 규정을 삭제하여 정부의 자의대로 하위 규정을 통해 부대사업을 늘릴 수 없도록 하였습니다. 이로써 국회 입법권을 확보함과 아울러 국민의 건강권 및 의료의 공공성을 확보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박근혜 정부에게 촉구합니다. 박근혜 정부가 겉으로는 국가개조 수준의 혁신을 운운하면서 뒤로는 의료영리화 정책과 같은 규제 완화 정책을 계속 추진하면 국민의 강력한 저항에 직면하게 됨을 경고하며 의료영리화 정책을 중단할 것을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2014년 6월 17일 새정치민주연합 의료영리화저지특별위원회, 새정치민주연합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보건의료산업노동조합. 이상입니다.
예. 혹시 하실 말씀? 예. 예. 따로 제가 더 드릴 말씀이 없으니까요. 질문은 혹시 있으시면 밖에서 제가 받도록 하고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